2022년 3월 9일 제20대 대통령 선거가 치러집니다. 공무원의 최정점 대통령이죠. 그리고 대통령에 따라서 공무원 채용 규모도 달라지고 시험 제도도 바뀌게 됩니다. 대선을 맞아 이번 시간에는 정부별 공무원 채용 규모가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채용 이슈에 대해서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께 한 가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정치적인 영상이기 때문에 제 주관적인 판단은 다 배제하고 사실관계만 나열할 거고요. 댓글로 싸우지들 마세요. 가장 많은 공무원을 선발한 정부는 어느 정부일까요? 너무 이전 시절까지 가면 너무 옛날 이해가 돼서 여러분들도 공감이 안 될 수 있으니까 이명박 정부 시절부터 박근혜 정부 그리고 문재인 정부 이렇게 세 개 정부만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세 개 정부만 비교해도 13년간의 얘기예요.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죠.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문재인 정부의 국가직 지방직 799 연평균 선발 인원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명박 정부 8,306명, 박근혜 정부 16,510명, 문재인 정부 33,097명입니다. 요약하면 문재인 정부의 연평균 공무원 채용 인원이 박근혜 정부의 2배, 이명박 정부의 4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명박 정부 시절에 가장 채용 인원이 적었던 이유는 이때 이명박 전 대통령이 실용 정부 노선을 추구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경찰공무원, 그 중에서도 공채 순경시험의 연평균 선발 인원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명박 정부 2214명, 박근혜 정부 4463명, 문재인 정부 4980명입니다. 경찰공무원은 박근혜 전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 모두 대선 당시에 2만 명을 충원하겠다 이렇게 공약을 내걸었고 실제로 그 공약대로 많은 인원을 뽑았어요. 그래서 이명박 정부에 비해서 문재인 정부와 박근혜 정부 모두 2배 이상의 많은 공무원을 뽑았습니다. 소방공무원의 경우 박근혜 정부와 문재인 정부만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박근혜 정부는 연평균 1994명을 채용했고요. 문재인 정부는 연평균 4,536명을 채용했습니다. 즉 문재인 정부의 소방공무원 채용 인원이 박근혜 정부보다 2배 이상 더 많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건 역시 공약과 관련된 사항인데요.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 안전을 위해서 소방공무원의 처우를 개선하겠다고 했고 2020년 소방공무원 국가직 전환 그리고 소방공무원 증원을 통해서 이를 실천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정부별로 공무원 시험 제도에 어떤 이슈가 있는지 살펴볼 텐데요. 먼저 이명박 정부는 정말 공무원 시험에서 핫한 이슈였죠. 2013년부터 9급 행정직 시험 과목에 사회, 과학, 수학 등 고교 이수 과목을 선택 과목으로 추가했습니다. 9급 시험에서 고졸자 비율을 높이겠다는 의도로 이렇게 시험 제도를 바꿨는데요. 실제로는 고졸자 비율은 늘지 않았고 오히려 9급 공무원들의 전문성 하락이라는 부작용만 가져와서 2022년부터 폐지될 예정입니다. 이명박 정부 시절에 있었던 또 다른 이슈는 원래 공무원 시험에는 응시 상한 연령이 있었어요. 9급 시험의 경우 32세, 7급 시험의 경우 35세 이상이면 시험을 볼 수 없었는데요. 2009년부터 응시 상한 연령이 폐지돼서 9급 시험은 18세 이상, 7급 시험은 20세 이상이면 누구나 시험에 응시할 수 있게 폐지됐습니다. 그리고 1961년부터 있었던 10급 기능직 공무원도 2013년을 기점으로 폐지가 됐고요. 이 10급 기능직 폐지로 인해서 떡상한 직렬이 운전직과 계리직입니다. 박근혜 정부 시절 가장 핫한 이슈로는 시간 선택제 공무원 도입을 들 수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고 이전에도 정부의 가장 큰 고민거리는 일자리 문제죠. 박근혜 정부에서도 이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공무원 일자리를 파트타임으로 나누자 라는 발상을 하게 됩니다. 시간 선택제 공무원의 경우 하루에 4시간을 근무하게 되는데요. 정부의 의도는 한 개의 일자리를 2명이 함으로써 경력단절 여성들도 구제를 하고 일자리 문제도 해결하겠다, 이런 의도였죠. 하지만 이 시간 선택제 공무원 제도도 오래 가지 않았습니다. 업무 효율성이 좀 떨어지고 아무래도 전일제 공무원과 처우에 있어서 좀 불만 섞인 목소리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은 더 이상 시간 선택제 공무원을 뽑지 않고 뽑더라도 굉장히 소수의 인원만 선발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 가장 핫한 이슈로는 과목 개편을 꼽을 수 있습니다. 2013년 이명박 정부가 도입했던 국어 과목을 2022년부터 폐지할 예정이고요. 7급 시험에서 영어와 한국사는 검정시험으로 대체를 하고 국가직 7급에서 국어를 폐지한 대신 PSAT를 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경찰시험과 소방시험도 영어와 한국사가 검정시험 도입을 앞두고 있고요. 문재인 정부에서 이렇게 시험 제도를 바꾸는 이유는 간단한데요. 바로 고시낭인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갈수록 늘고 있는 공무원 시험 지원자들에게 최소한의 사기업 채용을 위한 준비를 하기 위해서 PSAT와 영어와 한국사 검정제가 도입됐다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대선 후보들의 공무원 관련 공약을 제가 찾아봤는데요. 현 시점까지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후보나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둘 다 공무원 채용 관련해서 어떤 공약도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김동연 대선 후보의 경우 공무원 직급을 지금의 9등급이 아닌 6등급으로 바꾸고 공무원 인원을 20% 감축하겠다, 이렇게 공약을 내걸었고요. 국민의힘 경선에서 떨어졌지만 홍준표 후보가 공무원을 많이 줄이겠다, 이렇게 공약을 낸 적도 있었습니다. 현재 이재명 후보나 윤석열 후보는 공무원 관련 공약을 내진 않았는데요. 아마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공무원 관련된 공약도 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지금까지 대선을 맞아 정부별 채용 규모와 채용 이슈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어느 분이 대통령이 되었든 대한민국의 많은 취준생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일자리 확충에 힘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듀윌.